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언박싱입니다. 이번에 해볼 언박싱은 공식 굿즈는 아닌데 이거 보고 되게 한눈에 반해서 그냥 바로 결제를 질러버린 물건입니다. 뜯어볼게요. 바로 로라로라 이번에 마멜이랑 콜라보한 콜북, 콜렉트북을 구매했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작다. 와, 이거 진짜 작네요. 아, 귀여워. 마멜. 이게 콜북이 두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이거를 선택했어요. 왜 이걸 선택했냐면, 예, 쪽장에 마멜, 이게 너무 귀여워. 이게 너무 한눈에 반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히 둘 다 구매를 할까 했는데 그냥 이것도 가지고 있다가 도로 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사기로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 진짜 귀엽다. 진짜 정말 조그맣네요. 저 콜북 솔직히 이 사이즈 처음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조그맣다. 진짜 작어. 제가 가지고 있는 3단 콜북이랑 비교를 하면 훨씬 적네. 이게 진짜 포카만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이거 진짜 적네요. 아, 근데 귀엽다. 아, 뭔가 소중. <laughs> 속지라 이런 거는 딱히 분량 없는 것 같고, 왜 콜북을 쓰는지 알 것 같기는 해요. 귀엽네. 예, 귀여우면 다지 솔직히. <laughs> 근데 진짜 귀엽다. 이게 총 20장에 포카는 40장 양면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기본 일단 콜북이랑 비슷하고요. 겉에 디자인만 귀여워요. 색깔은 핑크색이고요. 안에는 형광 핑크예요. 표지를 한번 골라볼까요? 넣어볼까요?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그냥 비공굿 용기 폴라랑 포카들인데 뭐가 귀여울까? 네? 한번 넣어볼까?
잘라야 되네. 이거? 귀여운 거. 귀여운 연기. 이거는 자르기 싫은데. 아! 귀여워. <laughs> 여기 귀여운데? <laughs> 아니면 아, 이것도 귀엽다. 한번 넣어봐야지. 아, 귀여워. 이것도 귀여운데? 얼빡. 얼굴빡. 약간 쪽장이 같은 포카 재질이. 그래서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근데 뭐가 괜찮을까요? 이것도 이쁜데. 이거 일본 매직샵 DVD 포카인가? 그런데 이거 제 갈망 포카거든요. 아, 이것도 귀엽다. 근데 뭔가 이거 너무 귀여웠어. 우선은 이걸로 자르는 건 신중히 해야 되니까 이걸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